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논산에 왔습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옥천 갔다 영동 갔다 뭐 익산 갔다 대전 갔다 이제 논산 갔다, 아이고 바람이 또 왜 이렇게 부는지, 무주 갔다, 요새 뭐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뭐 지금 너무 많이 밀려 있어 가지고 엄청나게 찍어대는데도 매일같이 올리는데도요, 아, 쳐내지를 못하고 있네요. 예, 그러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 의뢰하신 분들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촬영은 제가 혼자 다 다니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 논산 성동면 원남리에 위치한 어, 토지 어, 매물 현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여기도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땅이라 어, 진입 여건 좋아서 뭐 다양하게 뭐 건축하시고 하실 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만한 그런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할 건데요.
여기가 이 주변이 대부분 다 절대농지입니다. 농업진흥구역이나 보호구역 땅들이 이렇게 지금 있죠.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바로 이 차선 앞쪽이 도로입니다. 이 차선 도로 이렇게 여기 마을로 들어가는 지금 도로 진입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앞에 보이는 어, 요 부분이 어, 오늘의 어, 주인공입니다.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요. 혹시 뭐 건너뛰기 하셔서 포인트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시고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소재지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충남 논산시 성동면 원남리입니다. 원남리 토지는 총 세 필지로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전이 삼백구십팔 점 구 평, 임야가 백칠십구 점 구 평, 이백칠십 평, 토탈 면적이 이천팔백칠 제곱미터로 팔백사십구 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길쭉하게 도로면을 기준으로 길쭉하게 어, 되어 있어서 직사각형 형태로 어, 네모 반듯하게 거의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그 옆으로는 원래는 구거 어, 구거 땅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뭐 보전, 용도 지역이 보전관리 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뭐 주택 건축하실 분들이나 뭐 다양하게 활용하실 분들, 뭐 농원하실 분들, 뭐 거기에 맞춰서 귀촌하셔서 뭐 하실 분들이 보시면 어, 좋을 만한 어, 그런 부분입니다. 뭐 면적, 용도 지역, 그 다음에 땅 모양, 그 도로 여건, 어, 그렇게 체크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뭐 농원으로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농사 짓고 뭐 활용하시게 지금 쓰고 계시는데, 어, 우선은 현황은 그 정도만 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고요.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또 측량은 나중에 추후에 또 매수인이 또 별도로 한번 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좋을 겁니다. 어, 지금 현재 요 가운데 있는 게 지금 현재 전으로 되어 있는 삼백구십팔 점 구 평, 그 다음에 두 번째 찍어드린 요 부분이 백칠십구 점 구 평으로 되어 있는 임야, 그 다음에 세 번째 찍어드린 부분이 이백칠십 평 임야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 토탈 면적, 면적 팔백사십구 평으로 되어 있고요. 보전관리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농업용 전기 설치되어 있고 씨씨티비도 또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냉동 또 어, 창고도 되어 있고요. 뭐 꼭 필요하시면 드리든지, 음, 아니면 치워 드릴 거고요. 요쪽에 전체적으로 제가 영상에서는 설명을 못 드렸지만 오디라고 하네요. 오디나무가 지금 되어 있어서 요것도 필요하시면 뭐 주든지 뭐 가져가실 분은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선 도로 요렇게 사이에 있는 요 부분이 어, 어, 구, 구거입니다. 구거. 어, 구거라 지금 이제 다른 분들이 그냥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하여튼 구거고, 요렇게 진입을 해서 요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 오시면 묘가 몇 구 있거든요. 묘 같은 경우는 어, 이장을 하기로 이미 뭐 가족분들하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한 만약에 계약하시고 한 두세 달 정도 시간을 주시면 어, 다 이장을 해갈 거니까, 요게 좀 뭐, 뭐 건축하기 좀 찝찝하시면 여기는 초입이니까 여기 주차장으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 나중에 주차장으로 쓰시든 텃밭으로 쓰셔도 되고요. 건축을 하시게 되면 안쪽으로 건축을 하시든지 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는 요렇게 보시면 요게 지금 정남향, 동향, 서향, 북향입니다. 그래서 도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남동, 요쪽 출입구로 봤을 때는 뭐 이, 이, 이렇게 이쪽이 출입, 출입은 요렇게거든요. 요렇게 보니까 여기는 남서가 됩니다. 남서. 이쪽 기준으로 봤을 때 남동이겠죠. 뭐 그렇게 방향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 그래서 뭐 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뭐 모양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폭도 꽤 나오고, 그리고 땅도 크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시기에는 딱딱 어, 나눠서 하기에는 딱 좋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경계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자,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들어오시면 요렇게 바로 진입할 수 있도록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묘가 요렇게 있어요. 요 이제 요 좀 소유자분 이제 뭐 조상분들 묘인데, 요거는 이제 거래가 되면 바로 이제 이장을 해간다고 하니까 요거는 뭐 신경 쓸 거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좀 찝찝하신 분들은 뭐 여기를 뭐 주차장으로 쓰시고 뭐 저 안쪽으로 그냥 또 쓰셔도 되니까 여기다가 뭐 건축 안 하시면 되잖아요. 뭐 이게, 이게 옛날 말이지 몇 자리들은 뭐 좋은 자리들이라고 뭐 보통 많이들 하긴 하는데, 어찌됐든 요, 요거는 다 정리를 해 드릴 거니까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 어, 나중에 뭐 저 안쪽으로 뭘 하실 것 같으면 지금 요렇게 경계 해 놓은 대로 여기는 주차장으로 나중에 쓰시고요. 어, 저 안쪽에다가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렇게. 자, 뭐 여기는 이렇게 좀 도로면보다 좀 높게 되어 있어서 어찌됐든 성토할 필요 없이 나중에 뭐 건축을 하시거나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뭐 농사 지시거나 뭐 하실 때도 주-, 제가 볼 때는 집 짓고 농사 용으로 쓰시기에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여기가 이따가 세부 드론 영상 보시겠지만 저기 하우스들 동네 절대농지들보다는 좀 지대가 좀 많이 높습니다. 도로면보다 좀 높고, 요렇게 또 아직까지는 뱀 나올 때는 아니겠죠? 제가 우리 구-, 오래된 구독자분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뱀을 조금 싫어합니다. 무서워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이게 창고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져놓으시고 저렇게 쭉 심어 놓고, 이게 뭔지는 모르겠네. 저는 좀 잘 모릅니다. 이게 뭔지. 하여튼 이렇게 쭉 뭐 이제 심어 놓으셨고, 저 끝에까지 이렇게 보시면 땅은 네모씩 반듯하게 그냥 되어 있으니까 요 정도만 우선 보시고 어 세부 드론 영상으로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기 끌어오셨고, 제가 추가로 빠진 거 있으면 이런 거 소나무 이런 것들도 뭐 필요 없으면 이런 것도 싹 정리해 버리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정도만 우선 보시죠. 빠진 거는 표에다가 띄워 드릴 테니까 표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고요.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어, 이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그럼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오천오백만 원, 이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당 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차선 도로에서 진입하기 좋고, 어, 목적에 따라서, 어, 집을 짓거나 해도 어, 도로면에서 잘 보이고요. 어, 거기에 맞는 것들 다양하게 활용하실 분들이 좀 보셔도 어, 괜찮을 만한 어, 그런 매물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